야, 여기서 찍자.
왕복 1시간. 다 준비되잖아.
안 됐어. 백두령 탐방로 딱 나왔어. 아니야.
가정이 낫지 않나? 나오지 이쪽에 하나 이거?
뭘 가져가? 어?
자, 저희는 지금 덕소령 탐방로 입구에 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동생 일로 와. 야.
예, 저희 53회는 전체 지리산 구간 55km 중에 저는 17km를 맡고 있습니다. 자,
성삼재하고
네.
천왕봉 구간.
자, 손 흔들어 주세요. 예. 아, 네. 그러면 다시 뵙겠습니다.
뭐가 돌아가? 여기 왔다. 선수 왔다. 아니, 그렇게 수건에다가 너도, 야, 아니, 안 써.
수건으로 씻어. 몰라, 안 써, 안 써.
내가 내세우고 인물인데. 그래, 괜찮아, 훌륭해. 오늘 그 정도면 됐어. 선글라스는 괜찮고.
새벽에 왔나 봐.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이렇게 지쳐서 잠든 거지.
우리 아까 어떻게 여기서
출발을 앞두고 아침에 누룽지를 먹고 지금 출발 직전에 있습니다. 꼭 오늘 임무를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53산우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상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친구는
김원조,
김원조, 강준호, 박찬섭, 이종선, 그리고 정경률, 네, 서진웅 이상입니다.
강준호.
<laughs>
오, 살아서 보자고.
살아서 보자 말이 선생.
자, 응.
심상치 않은데. 사당에서 만나자. 사당 노래방에서.
사당 노래방?
자, 출발하시고, 찬섭 미리 알면 포기할 수도 있어.
다 채웠어?
아, 이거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일로 가네.
해 다 떴네, 저기.
네.
가서 몸무게 좀 줄이고 올게.
400m 더 올라가네.
1400. 오는 걸.
오.
얼마 남았어? 세석. 어? 세석. 세석 얼마 남았어? 이제 한 1km 남았을 거야.
2.7밖에 안 남았어 이제.
줌은 북진, 남쪽에서 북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지리산 코스 나가 계신 정경률 선배님 나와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저는 경복궁 53회 정경률입니다. 여기는 지리산 촛대봉입니다. 저희 53회는 연제에서 중산리까지 지리산 총 55km를 4개 팀으로 나누어 종주합니다. 저희는 1팀으로 벽소령에서 천왕봉을 거쳐 중산리까지 17km를 산행 예정입니다. 예, 저 바로 뒤에 보이는 곳이 천왕봉입니다. 네, 저희 팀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등산뉴스로 올라왔구나.
네, 예, 서진웅, 정경률, 박찬섭입니다. 주변을 잠깐 돌아보시겠습니다.
많이 걸리겠는데?
촛대봉입니다.
운동 빨리 해야 되는데. 언제 지리산에서 여기까지 오냐?
계속 백두서가 보이고 있죠.
네, 잠깐만.
<laughs>
네, 다시 천왕봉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진짜 조금만 비켜줘요.
네, 저희 천왕봉입니다.
천왕봉입니다.
뒤에 천왕봉 표시가 보이는지요?
예, 잘 보입니다.
네, 네. 저희 예정대로 저희 세 팀은, 세 명은 지금 천왕봉에 등정을 했습니다. 아, 예정대로 여기서 하산을 해서 중산리로 내려가서 저희의 임무를 완성하겠습니다. 네, 네, 안전산행 계속하면서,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안전산행하십시오.
경복 화이팅!
경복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예.
네.
됐어?
우리 영화에 보면은.
내가 봤던 애 중에 제일 쇼킹하다기 표현으로 진짜.
여기서 갈라졌구나.
그게 옛날에 300년 옛날에 본 거 아니다. 이거 제동수라고 그 전전전하고 그 반대측이 아니고 공기 안 맞는 거야.
여기가 800m야? 여기 뭐, 큰 그냥 하지. 네, 드디어 저희가 그 지리산 1팀의 코스 벽소령에서 천왕봉 거쳐 중산리까지 코스를 완주하였습니다. 네, 특히 오늘 처음 지리산을 종주에 참여했으나 무사히 완등을 한 박찬섭 동기에게 축하의 박수를 드립니다. 네, 모두 진행하시느라고 애쓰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면서 경복! 경복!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